세계에서 가장 큰 김치 공장입니다. 이곳에서는 매일 최소 500톤의 김치를 생산하지만 여전히 수요를 따라가지 못합니다. 매일 아침 직원들의 첫 번째 업무는 막 도착한 배추의 상태를 점검하는 것입니다. 품질이 기준에 미치지 못하는 배추는 모두 제거되고 합격한 배추만 컨베이어 벨트에 올려 자동 절단 구역으로 보내집니다. 고속 절단기에서 배추는 순식간에 반으로 잘립니다. 그 다음 잘린 배추는 세척 구역으로 이동하여 흙과 모래를 완전히 제거하고 물기를 뺍니다. 동시에 공장 한쪽에서는 대형 혼합 탱크가 양념을 조제하고 있습니다. 고춧가루, 다진 마늘, 다진 생강, 파 등을 섞어 몇 분 만에 진하고 선명하며 향긋한 빨간 양념이 완성됩니다. 배추의 물기가 빠지면 직원들은 양념을 각 ip사귀에 골고루 바르며 모든 배추가 충분히 맛이 배도록 합니다. 마지막으로 발효 탱크에 넣어 일정한 온도에서 천천히 숙성시킵니다. 며칠 후 평범한 배추가 모든 가정에서 사랑받는 새콤